아, 또 나머지, 가지, 됐어. 자. 이렇게 어렵게, 아니, 내가 괜찮아. 자, 이렇게 올렸으니까, 오늘 적당하면 나 팔게, 적당하면. 그거 내려놔 버려라. 뒤에 카메라 조심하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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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하고 같이 하자. 내려. 천천히 하자, 천천히. 자, 이거 내놔, 이거. 이거 누가 갖고 온 거야, 근데 나무 이거.
온다콜. 저 나무 안 깎았어?
자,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자, 저 뭐 수정합니다만은. 자, 300만.
300.
400. 지금 세 점 한 번에 가는 겁니다. 400만. 자, 400만. 자, 400. 자, 400만. 자, 400만. 130만원. 400 하시다 130만원밖에 안 돼요. 우리가 바닥에서 살라게 못 삽니다. 고창이 이 자연목 이 소리가 굉장히 싸다고 전국적으로 소문난대요, 사실. 예, 예, 진짜로요. 그리고 또 제가 또 뭐 하려면 또 조율 들어가잖아요. 호랑수가. 자, 400 안 계세요, 400. 자, 400만. 네, 같이 갖다 놔보시죠. 같이 갖다 놔보세요. 같이. 예, 이양 못합니다. 왜 싸니까?
그러면 400 밑으로 줘요.
400 밑으로. 관계, 우리 강호 사장님.
그러면 내가 당신 거 다 아도하는 건데.
그렇지, 그걸 당신 거 다 와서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400은 하시면 오늘 하나는 이익 봤으면 하나는 손해보고, 그냥 정리한 김에 정리하고.
이건 450까지.
아, 450까지. 그래, 450도 그렇게 비싼 물건은 아닙니다, 회장님. 사실 따지고 보면.
이거 하나만 해도 300이 넘어가야 돼.
예.
이것도 마찬가지.
예. 예. 그러니까.
그러면 400에
아니. 3개.
450.
450. 450인데요.
400에 회장님.
예, 430까지. 같이.
430?
예, 400. 낙찰! 그래서
그러면은
차를 그려야 차가 맞으니까. 예. 예, 예.
300하고 430. 예? 아니. 요거는 그래서 요건 소분을 하고 오늘 올라가서
아, 그러실랍니까? 예, 예, 그렇게 하십시오. 예.
여러 놈은 하루에 한 번 조금 더 무리해야.
네네네.
그래, 30만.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회장님. 예, 예.
요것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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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주세요.
저쪽으로 가 빨려 들어가. 회장님, 지금 서로 올라가시면 차 많이 밀려요. 좀 더 장 보시고 가셨다가 그때 좀 한가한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내려와서 이 부분은 내가 많이 봤잖아.
아, 그랬습니까? 예. 아, 청평, 예. 저 싸게 더 듣고. 예, 형님, 예, 형님, 예, 사장님, 다존 사장님, 다존 사장님. 이거, 얼른 적당히 우리 회장님 하나 드립시다. 가신다니까. 이거 가문비 나무입니다. 예, 가문비 나무. 예, 이거 얼마? 웬매 오매 뭔 일일까요? 나나 130만 원 붙을 줄 알았더만.
13만 원으로 35만 원. 아니, 그게 아니고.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우리 저 최고 사장님 와봐요. 아니, 예, 그쪽 놔두세요. 그쪽 놔두세요. 제 것이 아닙니다. 저 소장 갖고 왔대요. 예, 10만 원만. 예, 성진백 저것도. 제 것이 아니면 제가 드리죠. 그렇게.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이것도 육성입니다. 육성. 자, 육성이고요. 자, 철삭을 해놓고 하면 이쁘겠네요. 자, 출발 30개신 거예요, 30. 자, 30. 자, 30만. 자, 30. 자, 30만. 자, 30. 자, 분도 마데카 버리고. 자, 30만. 자, 30. 50 가겠습니다. 50. 자, 50만. 자, 40. 50 갑니다. 50. 자, 50만. 그건 사는 해당이 거기서 코가 나와 있어요, 그냥. 예. 자, 50만. 자, 50. 자, 50만. 자, 50. 자, 50만.
이게 40밖에 안 나오네. 아, 그래요? 자, 40에. 자, 45. 자, 45만. 자, 45. 45만. 알겠습니다. 40에. 우리 강원사님. 아, 이거 하셨어요? 이거 했어? 잘했어. 예. 이거다, 그거다. 예. 적당 가격에. 자, 40에 낙찰하고.
어디에요?
강암 사장님. 강암 사장님. 여보. 40 하셨죠? 예. 잘 샀네요, 물건. 예, 40 안 했어요? 아, 뭐지? 아, 그걸 하는데 아니, 못해. 아니, 갖고 와라, 여기서. 아, 그래서 나 40인 줄 알고. 골치 아파 버렸다. 아, 미안하다. 이 나무는 40도 싸지 않는 거예요. 자, 40 안 계세요, 40. 자, 40만. 자, 40. 자, 40만. 자, 40만. 천천히 갈게요. 35. 35만. 자, 35만. 자, 35, 육소. 자, 35.